네, 오에스티 대 오에스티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어떤 대결일까요? 음, 두 장의 앨범입니다. 눈치채신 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과거 대 현재입니다. 고전이라고 할 수 있죠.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의 사운드 트랙, 그리고 몇 달 전에 개봉했던 겨울왕국 투의 사운드 트랙입니다. 둘 다 디즈니에서 제작한 작품이에요. 디즈니 애니메이션 스튜디오의 역사가 워낙 오래됐다 보니까 어, 굉장히 재미있는 에피소드라든지 이야기거리들이 아주 많은데, 디즈니에서 제작한 최초의 장편 애니메이션이 바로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입니다. 그 사운드 트랙이고, 그리고 디즈니에서 제작한 가장 최근 애니메이션이 바로 이 겨울왕국 투죠. 이 두 작품의 시간 간격이 무려 팔십이 년이에요. 자, 이 두 작품을 놓고 동일선상에서 비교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어, 무리라는 생각도 들어요. 둘 다 굉장히 가치 있는 작품이고 좋은 음악들을 담고 있는 앨범이기 때문에. 하지만 어, 이 코너의 컨셉은 하나를 고르는 거잖아요. 자, 이 두 앨범, 저는 이겁니다. <laughs> 왜냐하면 저는 옛날 사람이니까요. 물론 그 이유는 아닙니다. 어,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라는 작품, 제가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좋아했던 작품이에요. 물론 많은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좋아해왔고 겨울왕국 원, 투 너무 재밌게 봤고 그렇긴 하지만 어, 오랫동안 들어온 이 백설공주의 아주 그 고풍스럽고 로맨틱하면서도 또 어, 어떤 포근한 감성을 불러일으키는 어, 이 음악, 그리고 그 정말로 예스러운 그런 목소리, 이런 스타일들을 너무나 좋아해 왔기 때문에 이 두 장 중에서 고르라면 저는 어, 백설공주를 선택을 하겠습니다. 이 앨범들 얘기를 조금만 더 해볼게요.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라는 이 작품, 사실 제가 가지고 나온 오늘 이 씨디는 어, 일본에서 발매된 버전이에요. 그래서 앨범 커버도 다르고 한데, 디즈니 작품들이 워낙 그 다양한 버전으로 출시가 되어 와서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국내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작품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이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라는 작품은 대중음악의 역사, 그리고 사운드 트랙의 역사에서도 굉장히 큰 의미를 지니고 있는 작품입니다. 이게 천구백삼십팔 년 일월에 처음 출시가 됐던 앨범이에요. 근데 영화가 있고 영화의 사운드 트랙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근데 사운드 트랙으로서 최초로 상업적으로 발매된 앨범이 바로 이 백설공주의 사운드 트랙입니다. 깜짝 놀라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물론 천구백삼십팔 년이라는 이 시기는 엘피라는 포맷이 등장하기 이전이에요. 그래서 어, 우리가 그 에스피 레코드라고 부르는 칠십팔 회전짜리 그 디스크, 쉘락이라는 그 재질로 만든 이 디스크 세 장으로 구성된 여덟 곡이 수록됐던 앨범이 바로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의 사운드 트랙입니다. 여기에 아마도 이 사운드 트랙을 못 들어봤어도 아, 이 노래가 여기 담긴 노래였어? 할 만한 곡들이 은근히 많이 있습니다. 대표적인 게 Someday My Prince Will Come 이라는 노래죠. 이 노래 아마 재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빌 에반스든 마일스 데이비스든 또 허비 행콕이나 또 데이브 브루벡이나 이런 그 쟁쟁한 연주자들이 연주했던 어, Someday My Prince Will Come이라는 음악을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백설공주에서 처음 등장을 했죠. 이 영화, 이 애니메이션의 사운드 트랙을 어, 담당했던, 작곡했던 인물들이 프랭크 처칠이라는 작곡가, 그리고 리 할린이라는 작곡가, 또 레리 모리라는 어, 작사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프랭크 처칠과 리 할린은 그 당시에 디즈니의 여러 작품들의 사운드 트랙을 만들었던 인물들이에요. 근데 그 방금 말씀드렸던 Someday My Prince Will Come 이라든지 I'm Wishing 이라든지 어, 또 그 대중적으로도 큰 사랑을 받았던 당시에 하이호라는 이 일곱 난쟁이들이 부르는 노래, 어, 당시는 물론이고 이후에도 꾸준하게 사랑을 받아온 그런 명곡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백설공주는 그랬어요. 겨울왕국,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영화죠. 이천십삼 년에 일 편이 개봉돼서 뭐 거의 신드롬을 불러일으키다시피 했던 작품이었고 육 년 만에 속편이 개봉이 됐죠. 그리고 그 Let It Go를 작곡했던, 뭐 당시에 뭐 어마어마했던 그 곡의 주인공 크리스틴 앤더슨 로페스 그리고 로버트 로페스, 이 부부가 부부 작곡가인데 어, 겨울왕국 이의 음악을 다시 맡았습니다. 그렇게 해서 완성된 앨범이 이 프로즌 투, 겨울왕국 이의 음악인데 어, 뭐 영화 보신 분들도 많겠지만 이게 그 겨울왕국 이가 애니메이션 기록을 또 깼어요. 그 전까지 어, 역대 그 박스오피스에서 가장 성공 거둔 애니메이션이 겨울왕국 일 편이었습니다. 그러다가 작년에 그 디즈니에서 라이온킹을 그래픽으로 다시 어, 만든 영화가 있잖아요. 그것도 영화라기보다는 애니메이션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어, 그 영화가 이제 박스오피스 일 위를 했고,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이 겨울왕국 이가 어, 가장 돈 많이 번 애니메이션으로 자리를 하고 있어요. 뭐 영화뿐만 아니라 음악도 많은 사랑을 받았죠. Into the Unknown이라는 노래 아마 한동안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그 겨울왕국 일 편보다 이 편을 더 재밌게 봤어요. 그리고 음악도 일 편보다는 이 편이 더 굉장히 강하게 인상에 남았습니다.
어, 왜 그랬을까 이렇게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, 어, 일 편에서는 어떻게 보면 좀 예상할 수 있는 범위 내에 모든 게 있다고 해야 될까? 좀 이런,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 편에서는 좀 더 그 아기자기한 재미? 물론 이제 일 편의 답습과 같은 요소들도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전반적으로 좀 더 만족도가 높았던 영화였고 사운드 트랙이었습니다. 어, 이 크리스틴 안데스, 앤더슨 로페스라는 이 여성, 그리고 남편인 로버트 로페스, 이 두 부부가, 이 부부가 이 겨울왕국으로 굉장히 유명해진 사람들이지만 픽사에서 제작한 코코라는 애니메이션이 있었죠. 코코에서 Remember Me 뭐 이런 것도 작곡을 해서 어, 아카데미 주제가상도 받고 했었죠. 이 겨울왕국 투도 아카데미 주제가상 후보 Into the Unknown이 올라갔었는데 그 로켓맨의 주제가 엘튼 존이 받았습니다. 어쨌든 이 겨울왕국 투를 구성하는 그 여러 멋진 곡들, Into the Unknown이라는 곡을 비롯해서 어 제가 굉장히 인상 깊게 봤던 장면 그리고 노래가 뭐였냐면 이 극중에 요, 요 크리스토프가 부르는 노래죠. Lost in the Woods라는 어, 숲속에서 길을 잃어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그 장면을 너무 재밌게 봤어요. 그러니까 그 어떻게 연출이 되냐면 마치 팔십 년대의 뮤직비디오와 같은 영상이 어, 쭉 펼쳐집니다. 음악 자체도 일부러 노린 것 같아요. 어, 당시에 시카고라든지 또 데이빗 포스터 프로듀서인 이 데이빗 포스터 스타일의 음악으로 전개가 됩니다. 그런 어, 재미 요소도 있고, 또 이 사운드 트랙에는 그 엔딩 크레딧 올라올 때 어, 등장하는 케이시 머스그레이브스가 부르는 All is Found라는 아주 또 아름다운 노래가 어, 엔드 크레딧을 장식하고 있고, 또 패닉 앳 더 디스코라든지 위저라든지 이런 뮤지션들이 부른 버전도 담겨 있습니다. 근데 이 앨범 자체만으로 봤을 때 굉장히 훌륭한 사운드 트랙이라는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디즈니의 여러 그 사운드 트랙 중에서 굳이 순위를 매기라면 글쎄요, 여기는 그냥 question mark로 어, 남을 것 같은데 워낙 뛰어난 작품들이 많아서. 근데 이 자체만으로 보면 굉장히 훌륭한 사운드 트랙임은 확실하다고 생각을 해요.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이 천구백삼십팔 년의 작품 그리고 이천십구 년의 작품, 이 엄청난 시간 간극을 지닌 고전과 현대의 작품 중에서 어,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를 선택을 했습니다. 백설공주가 어린 시절부터 제게 각인된, 각인됐다고 할까요? 여러 그 영향을 많이 줬던 것 같아요. 요즘에는 디즈니 고전 하면 많은 분들이 라이온킹이라든지 미녀와 야수라든지 뭐 인어공주 이런 작품들을 떠올리는데, 저는 백설공주, 아기 코끼리 덤보, 아기사슴 밤비, 뭐 신데렐라 이런 작품들이 먼저 떠오르거든요. 고전의 위력이라는 거를 디즈니의 작품들을 통해서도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기회가 되면 여러분도 이 두 사운드 트랙을 꼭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어, 그리고 늘 그랬듯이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죠. 저는 이걸 선택했지만 이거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듣고 싶은 사운드 트랙, 또 비교하고 싶은 오에스티가 있으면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